자, 최상위 1차 방정식 활용 9번 문제입니다. 레벨 3의 9번 문제. 오전 7시 어떤 주차장에 몇 대의 차가 주차되어 있고 매 분마다 1분마다 일정 비율로 차가 들어온다고 했어. 자, 몇 대의 차가 주차되어 있다고 했고, 근데 9분마다 평균 7대의 차가 나가면 오전 8시 12분에 주차장 차가 모두 나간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분마다 2대의 차가 나가면 9시 32분에 모두 나간다고 했다. 처음 주차된 차의 대수가 있어. 그러면 처음 주차된 차의 대수 모르니까 여기를 X대라 합시다. 그리고 1분마다 들어오는 차, 이거를 A대라 하게. 자, 이렇게 설정을 하고, 자, 이제 문제 풀어봅시다. 9분마다 평균 7대의 차가 나간대. 그러면 1분에는 9분의 7대가 나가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하면 오전 7시에서 8시 12분이니까 72분에 모두 나가는 거지, 모두. 그럼 0대가 되는 거지. 그럼 72분 동안 식을 한번 세워보면, 자, 72분 동안은 우리 처음 X대가 있었고 1분마다 A대니까 72분이면 72A가 있었어. 그러면 이만큼이 차가 있는 건데, 자, 1분에 9분의 7대가 나갔어. 그러면 9분의 7 곱하기 72분 동안 나가니까 빼. 그러면 0대가 됩니다. 자, 이것이 첫 번째 식이요. 자, 정리를 해보면 x 플러스 72a는 이게 8 나오니까 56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4분마다 2대가 나간대. 그러면 1분에는 2분의 1대가 나가는 거야. 이렇게 나가면 오전 7시에서 9시 32분이니까 2시간 32분. 2시간 32분이면 120에다가 32 더하니까 152분에 다 나갑니다. 152분에. 자, 이렇게 해서 식을 한번 세워보면 처음에 X대가 있었는데 152분 동안에 A대가 들어오니까 152A만큼 또 차가 생깁니다. 그리고 나가는 차는 자, 1분에 2분의 1인데 152분이니까 152를 곱해. 그러면 또 0이 됩니다. 이게 식이 돼서 x 플러스 152a는 계산하면 이게 76이 돼서 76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식하고 이 식을 연립하면 되는데, 자, 우리가 연립은 중학교 2학년 때 배우지만 72a가 56이 될 것이고 x 플러스 152a가 76이 되는데, 자, 여기 똑같이 x가 있어. 그러면 여기서 x는 56 마이너스 72a고 여기서 x는 76 마이너스 152a니까 두 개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56 마이너스 72a는 76 마이너스 152a고 a 넘기고 56 넘기면 만약 72a 플러스 152a는 76 마이너스 56이야. A가 80a가 되고 a는 20이어서 a는 4분의 1 되겠습니다. 4분의 1. 그럼 a에다 4분의 1을 집어넣어주면 x는 얼마 나오냐? X는 56 마이너스 18에서 정답은 38대가 답이 되겠습니다.